월왕 구천의 출산장려 정책과 복지 혜택. 젊은 남자는 늙은 여자를 아내로 삼지 못하게 했다. 늙은 남자는 젊은 여자를 아내로 삼지 못하게 했다. 튼튼하고 씩씩한 아들을 낳게 하기 위해서이다. 또한 여자가 17살이 넘었는데도 결혼하지 않는다던가 남자가 20살이 되었는데도 결혼하지 않으면 당사자는 물론 그 부모까지 처벌했다. 당시에는 여자는 20살에 시집을 가고 남자는 30살에 장가가는 것이 관례였다. 그런데 구천은 인구를 증가시키기 위해 이 관례를 깨고 조혼을 강요한 것이었다. 여자는 해산이 임박하면 관가에 신고해야 했고 관가에서는 의원을 파견하여 애를 낳는데 지장이 없도록 돌봐주었다. 그리하여 아들을 낳으면 산모에게 술 한 병과 개 한 마리를 잡아주고 여자아이를 낳으면 술 한 병에 돼지 한 마리를 주어 산모를 보양시켜 주었다. 새 쌍둥이를 낳으면 나라에서 유모를 보내주었고 쌍둥이를 낳으면 양식을 보태주었다. 적자가 죽으면 그 집은 3년 동안 부역을 면제해 주었고 서자가 죽으면 석 달 동안 부역을 면제해 주었다.